서비스로 스티커 깨지.
스티커 깨지.
내가 산 엽서까지.
깨지. 깨지.
아내는 나중에.
네.
나도 뭔지 몰라요. <laughs> 딴딴 딴딴
알겠어요. 기대해볼게요.
딴 딴.
어, 이뻐, 이뻐. 넣어준 것 같은데?
응, 요거 넣어줬나 봐.
응.
엽서 세트로 내가 다 했거든.
음.
어머. 본능적으로. 음, 예쁘다.
진짜 웃겨. <laughs> 얘 방금 그거 같았어.
어, 예쁘다.
음, 맛있다.
음, 맛있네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이쁘다.
겨울 느낌 낭낭하네.
낭낭하군요. 잘 찍히고 있어요.
뭐야. 개인적으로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뻐요.
이건 옛날에, 예전, 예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전의 그림.
음, 이것도 이쁘다. 조금 비교적, 음.
이건 최근 그림. 이건 조금 전의 그림.
이게 그거지 않아?
메인으로 아마 돼 있는.
어. 이거는 덤.
어.
Birthday girl.
아,
나 커피 끊었는데.
나도 커피 마시면 안, 안 돼서 안 먹는데
어, 오늘은 좀 먹어야겠어.
오늘은 마셔야겠어.
커피, 어.
혼수 상태 되기 직전. 그 저기 뭐가 끊임없이 나오는데. <laughs> 어.
너무 웃겨.
개인적으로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
어, 넌 노트 있고 나는 스티커 있고.
어, 너네. 이거 친구 거.
응. 맞아.
친구가 덤으로 준 떡매 나 진짜 잘 안 쓰긴 하는데 바꾸고 싶었어.
혹시 모르니까, 어.
나 약간 이렇게, 이렇게 산 티가 나는 걸 좋아해.
산티 나는 거?
아니 싼 티 말고 산 티. 산, 내가 산 티가 나는 거.
아, <laughs> 너무 웃겨.
그러니까 돈을 쓴 티가 나는 거. 뭔지 알겠어?
너무 웃겨.
돈을 쓴 티가 나는 걸 좋아해. 내가 그래서 큼직큼직한 거 좋아한다 했잖아.
아, 너무 웃겨.
요거 아까 요거
어, 이것도. 너무 웃겨.
산 티.
산티.
싼 티 노.
산티 아니야, 산티야.
산 티.
너무 웃겨.
요거 아까 그거?
우리 완전 싹쓸었잖아.
그러니까 <laughs> 내가 자체가 나 그 시계도 그렇고 다 큼직큼직한 거 산단 말이야.
응.
다음. 자, 이거는 무료로 받은 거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다가 다꾸해도 될 듯.
뭐 없죠? <laughs>
<laughs> 이거 처음에 제일 처음에 받은 거.
맞아.
요거, 요거 어디서 받은지 모르겠어. 덤으로 받은 건 어디선지 모르겠어.
그거 덤으로 받은 거. 몰라. 이거, 몰라. 응?
요거 예쁘죠?
응, 이뻐요.
이거 받은 거, 이거 종이가 되게 탄탄해요.
이거는, 맞아. 이거는, 이것도, 어, 탄탄하고, 뒤에는 뭐가 없, 없긴 한데, 그냥 뭐 걸어놓기도 좋은 것 같고.
음, 이렇게 해갖고 귀엽죠? 아주 싹쓸어 왔죠?
<laughs> 은영아, 은영아, 진짜 너 유튜브 해도 되겠다.
<laughs> 네, 싹쓸어 왔죠?
<laughs>
귀여운 기린 있고 동물 있고 이거 십이지신이네?
어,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네.
야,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중학교 때 맞나? 중학교 때 십이지신 배웠나? 이것도. 이거 약간 빈티지의
요것도 음, 빈티지 약간 요런 느-, 느낌.
느낌. 아, 개웃겨.
요런 느낌 좋다. 나도 약간 요런 거보다는 요런 게 더 좋아.
어. 혹시나 다꾸할 그게 있으면은 한번 해봐.
요거 내가 다꾸를 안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스티커를 너무 많이 살 것 같은 거야.
<laughs> 그치, 나.
그래서 애초에 시작을 안 해요. 애초에 시작을 안 해. 그래서 공짜로 받은 걸로는 한번 해볼 만해.
아니면 뭐 일기 쓸 때 잠깐 옆에다 붙.
일기도 안 써놔. 일기 타자로써 타자.
내가 작년에 핸드폰 어플로 일기 쓰다가 뭔가 아날로그적인 게 너무 좋은 것 같은 거야, 갑자기.
음. 우리 언니도 아날로그 좋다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절스땡. 어, 이거 귀여워.
음, 요거. 귀여워요.
진짜 일일이 하나씩 다 소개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그, 네.
네, 감사합니다.
요거 이쁘, 에, 이것도 금장이네?
<laughs>
야, 내가 이뻐 보이는 고르면 다 금장이네.
아니, 잠깐만. 이건 또 언, 언제 갖고 온 거야?
이거 요거 여기에서 갖고 온 거야.
아, 그래?
응. 이거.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예뻐 보이는 거야.
어.
이건 친구가 준 거, 이거는 명함이에요.
어, 에이에스엠알로, 에이에스엠알로 내가 틀어놓을게.
얘는 명함이에요. 명함인데 예쁘죠?
음, 이뻐요. 아주
그리고 이거는 모르겠어요. 얘가 이거를 어디서 갖고 왔지?
어디서 받았지?
<laughs> 기억이 안 나. 나도 그냥 사고 넣고 사고 넣고 사고 넣고.
사고 놓고, 사고 놓고.
이거는 좀 잘 쓸 것 같긴 해.
산티.
음.
산티 나는.
산 티가 나.
티 나는 산티.
산 티가 나는. 싼 티 아니죠?
어.
산 티.
산티.
내가 돈 쓴 티가 나는 거는 사야죠.
산티.
내가 진짜 나랑 개그 코드 맞는 사람에 한해서는 웃겨줄 자신 있어.
<laughs> 그게 나야, 나.
<laughs> 너랑 나랑 같이 맞잖아.
나야, 나. 나야, 나. 꺼내봐.
따라따라.
<laughs> 아, 그거다. 아, 그 은영이가 엄청 고민하던 결국에는 화이트죠.
아씨, 나 지금 가서 검은색 사와? 검은색이 미련이 너무 났는데?
몇 시야?
나도 약간 미련 남는 거 하나 있어.
지금 빨리 가. 근데 나 이거 기억이 안 나. 어디서 샀지? 명함도 없어. 아, 요즘엔 다라다라다 안 해.
나 알아. 알아.
두둥.
<laughs> 넷플릭스냐고.
맞아. 두둥.
<laughs> 개웃겨. 아, 너무 웃겨.
자, 이거는 검은색이 미련이 남지만 내가 연보를
그냥 소개해주세요. 이번에만 나오면 어떡해?
아니야, 이거는 하나만 충분해.
하나 주문해?
사실 아니긴 한데 자제할 필요가 있어.
<laughs> 아니, 지금, 아니, 나는 너가 간다 그러면 지금 바로 뛰어갈 수 있어.
내가 못 뛰어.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런 전문적으로 하는, 하시는 분들은 매일 나오세요.
음, 오케이.
친구한테 부탁할까? <laughs>
<laughs> 자, 너무 영롱하죠?
아, 너무 영롱하죠. 원래 검, 검은색은 간지나긴 하지만 제가 요즘 보라색에 너무나도 빠졌기 때문에 너무나도 빠졌기 때문에 <laughs>
음, 간지나긴 하지만, 네. <laughs> 너무 웃겨. 아, 자체 주민 주마다 조지 좀 주마.
주민, 주마, 어, 주민, 주마.
제가 만약에 편집을 하게 된다면 이 영상을, 이 지금 이 영상을 되게 많이 강조를 줄게요.
어쨌든 근데 이런 큰 키링은 어디다 쓰냐? 장식용이다 이 말이야.
<laughs> 빨리 은영이 붕붕이 잘하고.
아, 분명히 사면 이거 걸어놓으면은 차키보다 얘가 더 커. <laughs> 이것도 보여, 이것도 주셨어요. 이 작가분이시랍니다. 영어라서 하나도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다네요.
꾸라, 꾸라. 꾸라, 꾸라문.
쿠, 쿠, 나 아까 쿠나몬이라 봤었는데 쿠라네요?
쿠라문.
<laughs> 쿠나몬이구나 했는데 쿠, 쿠라였네요.
<laughs>
이것도 주셨으니 밖으로 유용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 대망의 내가 첫 번째로.
그리고 샀던, 질렀던.
근데 문제는 왜 얼마 없죠?
<laughs> 많이 산 것 같은데.
뭔가 여러 개 꺼낸 것 같은데 뭐가 왜 없죠?
음, 없어요. 큰 게 오천 원이면 대박이지.
자, 대망의
벌스터, 벌스터.
집에 걸어놓을 때 어떻게 걸어놔야 되냐?
음.
요거 꺼내는 거 안 되지.
안 되지.
요 상태로 걸어놔야 돼.
당연하지. 먼지 끼는데 뭔 소리야.
요거는 살살살살 떼서 여기 위에 봉인해서 금박이 있는 아주 반짝반짝 잘 보이시나요?
아, 너무, 네, 보여요.
아주 반짝반짝.
아, 이건 실사로 봐야 더 이뻐요.
추첨을 통해서 얘를 받았죠.
어, 어, 맞아. 이것도 이뻤어.
음. 이게 그냥 들어있는 거더라고요.
네.
음. 그게 아까 전에 요렇게 돼 있어서 이게 다른 건가 했었는데 엽서만 다른 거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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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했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어, 맞아. 어, 어.
요것도 다꾸로 아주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
제 스타일.
<laughs>
서비스로 좀 하트 스티커죠?
어, 너무 이쁘다. 야, 이쁘다.
너무 예뻐요. 자,
대망의. 자, 갑니다.
선생님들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선생님들. 네, 금박 아주 휘황찬란한 거 보이세요? 아주 그냥 미쳐버려요.
눈이 돌아갔어요.
미쳐버려요. 잠깐만 주민 한번 해보시고.
다른 거는 줌인, 줌아웃.
네네네. 네, 다른 거 <laughs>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자, 이거 아주 예쁘죠?
네, 너무 예뻐요.
눈이 돌아갔어요.
눈이 돌아가요, 그냥.
자, 다음 거.
아우, 미쳤죠.
아주 여신이에요.
미쳤죠. 옆에 보세요.
옆태를 보세요. 이 손 엣지를 보세요.
옆에 엣지랑 지금 옆날, 어?
이게 반짝반짝. 초록색도 아주 잘 어울려요.
금박 너무 이쁘죠?
다음에는 파란색 아주 여신이에요.
미쳤어요.
개 미쳤어요.
약간 누구야 하면은 뒤로 돌아볼 것 같은 그런 자세. 어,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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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지금 막
미친 양면이었어. 이런 해자고선.
나 뭐야 하려 뒤로 해서 뭐야 했는데 어, 이게 진짜 뭐예요?
아, 뭐야? 미쳤네.
어, 뭐예요? 하면 도, 저기요 하면 뒤돌아보면은 요렇게 할 줄 알았는데 뒤에 애가 있어요.
저기 하면 요렇게 애가 있어요. 어디로?
놀랬어요. 이런 점 하나하나도 비율을 봅니다. <laughs>
<laughs> 좀 많이 킹 받았어요, 방금. <laughs>
이런 여백 같은 것도 아주 잘 봅니다. 자, 요거는 다른 시리즈였죠?
아, 진짜 개웃겨.
자, 약간 달라요.
뭐가 다르죠?
금방이 다르잖아요. 자세히 보시라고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세히 보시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게 다르잖아요. 이렇게
아, 얘가 금박이 좀 더 많군요.
모양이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미안합니다. 아, 미안하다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어쨌든 끝.
아, 너무 웃겨.
예쁘죠?
네, 예뻐요. 잘 샀어요. 잘 산 템.
어, 예쁘다.
이 킹 받는데 어떡하죠?
킹받으라고 보면 못 고쳐져.
카메라 감독이 많이 흔들릴 예정이다.
자,
<laughs> 웃어서.
어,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
카메라 감독이 아주 손떨림이 장난이 아니다.
계속 웃는다.
감독이 프로페셔널하다.
음. <laughs> 너무 웃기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짠! 아,
<laughs> 자, 그 다음 뭐죠?
이것은 엽서죠. 정사각형 엽서죠. 스티커북을 살라 그랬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안 됐다. 요겁니다.
아이고야, 이거 육 번이었죠?
예, 어떻게 합니까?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기억하죠? 자, 이거 액자 걸어놓기 되게 좋은, 약간 인테리어로 쓰기 너무 좋은.
어머, 너무 이쁘다, 근데. 어, 너무 좋아. 응, 응.
할까 말까 했지만 언니야가 너무 이뻤다.
어, 섹시해 아주.
아, 제, 제 스타일이다.
미쳤네, 내 스타일이야.
눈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예 이거 산 이유 보라색.
<laughs> 보라색 그리고 언니가 섹시하다.
보라색에 미쳤어요. 올백머리 보세요.
응. 아, 그냥 넘긴 머리.
아니, 올백은 아니지만 젖은 머리, wet 머리, wet 머리.
어, wet 머리. <laughs> Wet hair, wet hair, wet hair.
어, wet hair. 영어와 한국어를 좀 섞었네요.
<laughs>
아, 인테리어는 하나도 안 했는데 소품만 늘었어요. <laughs> 참고로 말하자면 전 산티 나는 거 좋아합니다.
산티 아니죠?
큼직큼직.
산티 아니죠?
산티 아니에요. 산티.
산티야, 산티.
사람이 많이 없어져서 목소리를 살짝 줄여야 돼요.
괜찮. 우리 애기는 애기가 있어요.
민망하거든요.
<laughs> 애기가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laughs> 우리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지금 점점 목소리가 커져.
침 흘려, 침 흘려. 지금 침 흘리려고.
음.
이렇게 안 나오네요.
언제 꺼 <laughs> 언제 꺼내실 건데요?
왜 이렇게 안 나오네요? 왜 안 나오죠?
<laughs>
이건 서비스.
음, 귀여워.
귀엽네. 원래 요 키링을 살라고 했는데 선착순을 놓쳐버렸어요.
품절.
이거 스티커 쓰면 안 돼. 요대로 붙여놔야 돼.
요대로 붙여놔야 돼.
이게, 이게 완성이야. 스티커지만 엽서처럼 쓸 예정? 장식용.
장식용.
나는 쓰는 거보다 나는 이런 소장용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서 스티커 떼고 이런 거 절대 용납 못해.
<laughs> 그랬을까?
근데 아크릴은 살까 말까 고민을 했던 게 아크릴이 좀 많이 비싸단 말이야.
응.
그것도 차키에다가 걸어놓고 있었단 말이야.
응.
아주 그냥 애들 얼굴에 흠칫 흠칫이 흠칫?
안 되겠다.
흠칫 흠칫 <laughs> 흠칫 흠칫 흠칫
둠칫 둠칫. <laughs> 제조 둠칫 둠칫.
엽서죠? 이게 제일 예뻤어.
응.
자, 끝.
갑자기 가쁜 끝. 가쁜 끝.